삼촌 엔터테인먼트. 안녕하세요, 삼촌이요. 100일 동안 카드 까기 프로젝트 66일차 이올시다. 오늘 삼촌이 가지고 온 카드는 이브이히어로즈 5팩이올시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소이다. 대짱이 홀로그램, 엔테이 홀로그램. 자, 나온 것 같소이다. 이번에는 글레이시아 V, 마샤도 홀로그램. 자, 마지막 팩이올시다. 마지막 팩에서는 백손모카 홀로그램. 그럼 오늘 나온 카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나온 카드는 글레이시아 V. 자, 오늘은 V카드 한 장만 나왔소이다. 그럼 삼촌은 내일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소이다. 안녕히 계시오. 끝!